10월 7일 토요일 묵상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여로보암의 통치의 둘째 단락 중 둘째 에피소드인 13장 11절에서 32절은 벧엘의 한 선지자와 하나님의 사람의 만남을 배경으로 하나님의 사람의 불순종과 심판을 기술합니다. 벧엘에 거하는 한 늙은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 산당에서 행한 일과 그가 왕에게 선포한 여호와의 계시 등 모든 일을 아들에게서 전해 듣습니다. 그가 선지자로 소개되고 스스로도 선지자라 일컬으며 여호와의 계시를 받고 후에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로 불리어진 것을 볼 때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임은 확실합니다. 다만 그를 참된 선지자로 여기는 것에는 미심쩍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그 아들들과 함께 우상숭배가 만연한 벧엘에 잔류하고 있으며 그들의 행보는 여로보암의 새로운 종교 정책을 거부하지 않았거나 타협했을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둘째, 11절과 12절을 보면 그는 아들들을 여로보암이 만든 절기에 참여하게 두었습니다. 아들들이 벧엘에서 일어난 일을 다 알고 있었고 하나님 사람의 행방까지 목격한 점은 국어 절기 행사에 가담했다라는 증거입니다. 셋째, 18절에서 이 선지자는 사람을 속이고 여호와께 계시를 받았다라는 거짓말을 서슴지 않게 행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 듣고 큰 관심을 갖게 된 벧엘의 선지자는 마침내 그를 만나게 됩니다. 선지자는 아들들에게 물어 그가 간 길의 정보를 입수하고 신속히 그를 따라잡기 위해 아들들에게 나귀의 안장을 묶으라고 명합니다. 나귀를 타고 하나님의 사람의 뒤를 쫓은 선지자는 마침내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그를 보았습니다. 선지자는 확인차 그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인지 물었고 그 사람은 자기가 맞다고 확인해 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바쁘고 긴장된 일정을 보냈으므로 육체적으로 피곤하고 허기지고 목마르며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치고 긴장이 풀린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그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휴식을 좀 취하고 다시 여정을 계속하려 했습니다. 벧엘 선지자와 하나님의 사람의 만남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속임과 속음의 과정을 통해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벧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확신한 후 자신의 소개도 하지 않고 곧바로 그를 자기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의 초대와 하나님의 사람의 반응은 앞서 여로보암과 하나님의 사람 사이의 초대와 반응과 유사하게 진행됩니다. 그는 나와 함께 집에 가서 떡을 먹으라고 제안합니다. 떡을 먹으라는 제안은 하나님이 금한 것이며 이 행동은 실상 나머지 금령인 벧엘로 돌아가는 것, 물을 마시는 것을 다 포함합니다. 선지자도 이를 모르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벧엘 선지자의 아들들도 여로보암과 하나님의 사람과의 사건을 목격하였기에 떡을 먹고 벧엘로 돌아가고 물을 마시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어긋난 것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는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암묵적으로 아버지나 하나님의 사람이 불순종의 길로 가도록 동조한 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선지자의 제안을 단호히 거절했지만 결국은 그의 초대에 응하고 맙니다. 그는 여호와의 금령을 선지자에게 조목조목 나열하고 그의 거절이 여호와의 말씀 때문임을 명확히 밝힙니다. 벧엘 선지자는 그가 초청을 거절하자 자신도 그와 같은 선지자임을 밝힙니다. 그뿐 아니라 그의 초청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거절의 이유로 댔으므로 선지자도 여호와의 말씀을 초청의 이유로 대받아칩니다. 그의 말에 의하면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그를 집으로 데리고 돌아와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여호와의 말씀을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벧엘 선지자는 자신의 생각과 욕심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뒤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회유하고 속이는 데 단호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천사를 운운하면서도 자신의 뜻을 이루려 했습니다. 이 모든 행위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결여되어 있고 영적 도덕적 판단력이 미비되었으므로 욕심과 집착이 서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벧엘 선지자가 말한 여호와의 말씀이 자신이 받은 말씀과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임을 주의하지 못했습니다. 자기와 같은 선지자라는 말에 경계심을 풀었고 여호와가 사자를 보내 자기를 대접하라고 했다는 선지자의 말에 속아 넘어갔습니다. 결국 그와 함께 벧엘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심으로 여호와의 명령을 다 어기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왕의 제안을 거절하고 벧엘 선지자의 첫 번째 제안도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라는 말과 거짓 계시에 속아서 불순종의 길을 걷고 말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들은 하나님 말씀보다 간접적으로 전해들은 거짓 예언을 더 믿었습니다. 그 이유는 배고픔과 고단함보다 안락함과 편안함 쉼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과 상충되는 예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확인 과정 하나 없이 수용하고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마지막 시대는 하나님 말씀으로 위장해서 미혹해하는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꿈이나 천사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고 말하며 주장하는 이들을 신중하게 파악하고 분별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내 속에서 들려오는 말씀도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가 늘 깨어있기 위해서는 날마다 성령 충만하며 말씀 가운데 머물러야 합니다. 성령님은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거짓 메시지, 세상의 유혹을 분별하며 진리의 말씀 가운데 서서 늘 승리하는 주의 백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분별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마지막 때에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들로 인하여 수많은 미혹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미혹의 영들을 분별하고 오직 진리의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영적으로 분별하고 오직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서 주님만을 바라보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붙잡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